안녕하세요, 하쭌입니다. 천구백 개가 넘는 십일월 셋째 주 스팀 할인 게임 중 스팀에서 최저가로 할인하는 추천 게임들과 무료 게임 정보를 모아봤으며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감사 이벤트 관련 내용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I'll never stop looking. If you want to make enemies, try to change something.
이천이십칠 년 사이보그 기술이 발전해 인체보다 훨씬 뛰어난 수준에 이르렀고 사이보그 부품으로 강화된 사람들은 뛰어난 신체 능력으로 사회에서도 앞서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사이보그 부품의 거부 반응을 막기 위해 뉴로포진이라는 약을 평생 섭취해야 하는데 이 약이 엄청나게 비싸 결국 부유한 사람들만 사이보그를 이용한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반 대중들은 신체 증강 기술을 반대하는 대규모 폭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미국 디트로이트에 있는 사이보그 강화 부품 개발업체 사리프 인더스트리의 대표 데이빗 사리프는 이 폭동을 진정시키기 위해 워싱턴에 있는 정계 유명 인사들을 모아 대중들을 위한 설명회를 열 계획을 세웁니다. 수석연구원 메건 리드와 담당자들은 사리프 인더스트리의 보안 총관리자인 아담 젠슨과 함께 워싱턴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정체불명의 특수부대원들이 연구소를 습격해 아담은 메건을 지키려다 머리에 총을 맞았지만 신체 대부분을 사이보그로 교체하는 대규모 수술을 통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데이어스 엑스 휴먼 레볼루션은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 에이도스 몬트리올에서 개발한 데이어스 엑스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 잠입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게임의 진행은 탄약과 inventory가 부족하고 적의 무기에 쉽게 죽음으로 메탈기어 솔리드와 같은 잠입 방식으로 진행을 해 다양한 gimmick을 활용하거나 필요시 적을 기절 또는 암살해가며 진행할 수 있고 스타일에 따라 액션 게임처럼 적들과 싸우면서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Turns out a second hacker had been controlling Megan's actions from somewhere outside.
또한 해킹 능력을 올릴 수 있는데 이를 통해 보안 터미널을 해킹해 보안 카메라나 turret 같은 시설물 조작이 가능합니다.
Richard and I tracked that same hacker to a secret FEMA internment camp in Detroit. Brought mercenary the same ops who were looking for dead six months before.
무기는 살상용인 권총, shotgun, 라이플 같은 총기류와 비살상용인 stun gun과 마취제 라이플, 수류탄과 폭탄 및 지뢰를 사용하게 됩니다.
And then tried again with Masami. Wasn't so easy for him this time. Took out ten Indian grabbers, even got him to Lee.
감독판에는 미싱 링크 스토리 디엘씨와 추가 미션 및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고 여덟 시간 분량의 게임 개발 관련 commentary를 볼 수 있습니다.
Penned up together in China. We both knew I was in the end.
게임의 장점으로는 완성도 높은 에스에프 배경과 중독적인 잠입 미션을 꼽을 수 있으며 잠입, 해킹, 전투 등 미션 해결을 위한 다양한 방법이 가능한 점과 멋진 사운드 트랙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tutorial 시스템과 반복적인 미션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휴먼 레볼루션은 스팀 정가 이만 원 게임인데 이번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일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으로 기다리시던 게임이라면 지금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有冇貨？
Yeah, you got the money?
喂，情況有變，有個碼頭警衛，佢由後面上緊嚟啊！
咩啊？
마약 거래 현장에 있던 웨이센은 갑자기 들이닥친 경찰을 피해 도망갔지만 결국 잡히고 맙니다. 감옥에 잡혀있다가 어렸을 때 알고 지냈던 재키 마를 만나게 되는데 그는 자신이 지금 신한의파에 있으니 감옥에서 나오게 되면 한번 찾아오라고 합니다. 경찰이 웨이를 취조하다 갑자기 카메라를 끄는데 웨이는 사실 홍콩에서 태어난 후 미국으로 건너가 샌프란시스코 경찰이 되었는데 홍콩 경찰본부장 토마스 펜드류의 권유로 사마패 시만의파에 잠입하기 위해 홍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I'd ask them the same question, sir. Those guys are out of shape. It paid off, though. I made contact with Jackie Ma. I'm in. I grew up
감옥에서 만났던 제키마의 소개로 웨이는 윈스턴 추가 두목으로 있는 신한의파의 하위 조직 중 하나인 워터 스트리트 갱에 들어가게 됩니다.
on vacation. Jackie said you were looking for people.
슬리핑 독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 유나이티드 프론트 게임즈에서 개발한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은 홍콩을 배경으로 기본 메인 스토리 미션과 서브 미션들을 하게 되는데 맵은 open world로 구현된 네 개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낮과 밤 또한 구현되어 있습니다. 레벨은 사마패, 경찰, 유명도 세 가지 레벨이 있으며 각각에 해당되는 관련 미션을 수행하면 경험치를 받아 레벨업이 되는 방식이며 각 레벨별로 다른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마패는 전투 관련, 경찰은 사격 및 부가 능력에 관련된 기술이며 유명도 레벨이 오르면 해당 레벨에 맞는 차량과 옷 구매가 가능한 방식입니다. 전투는 근접 전투 위주로 진행되며 쿵푸 도장에 도난당한 십이지상을 찾아 돌려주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고 일부 미션의 경우 총격전 또한 존재합니다. 이 외에도 차례로 적들과 싸우는 파이트클럽, 리듬게임 형식의 노래방, 길거리 경주를 하는 스트리트 레이스, 돈을 걸고 닭싸움을 관람하는 투계, 마작패 모양의 포커 같은 미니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데피니티브 에디션에는 네 개의 스토리 디엘씨를 포함 스물네 개의 모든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는 완전판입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훌륭한 음성 더빙과 주변 환경을 이용한 공격 등 재미있고 타격감도 좋은 근접 전투를 꼽을 수 있으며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구현된 홍콩의 배경과 다양한 사이드 미션 및 미니게임으로 즐길거리가 풍부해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종종 불편한 카메라 시점과 콘솔 버전과 다르게 피씨 버전의 Definitive Edition 같은 경우 그래픽에서 큰 개선이 없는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슬리핑 독스 Definitive Edition은 스팀 정가 이만 사천육백 원 게임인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육백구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Leave me alone, you fuck! It's one of Winston's guys! Take him out! 屌你老母臭閪！
포 더 킹은 캐나다의 인디게임 개발사 아이언오크 게임즈에서 개발한 온라인 및 로컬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roguelike 방식의 턴제 티알피지 게임입니다. 팔 왕국의 왕이 암살당하고 카오스가 침입하며 혼란에 빠진 왕국을 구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총 열한 개의 클래스에서 최대 세 명의 캐릭터로 플레이하는데 각자 개별적으로 행동을 하다가 일정 반경 안에 함께 있거나 특정 상황 시에만 파티를 이루어 함께 행동을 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roguelike 방식으로 맵, 이벤트 등이 랜덤하게 생성되며 전투는 턴제로 진행되는데 마찬가지로 캐릭터 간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개별적으로 전투가 벌어지고 일정 거리에 있으면 함께 전투를 벌이는 방식입니다. 여섯 개의 캠페인에서 몬스터를 죽이거나 아이템을 찾는 등의 다양한 퀘스트와 이벤트가 진행되며 각 캐릭터는 특성별 무기와 아이템 장착이 가능하고 passive skill과 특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재미있는 턴 기반 전투와 여러 캠페인을 포함한 다양한 게임 모드들을 꼽을 수 있으며 멋진 음악과 독특한 아트, 그리고 완벽한 co-op 게임 플레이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roguelike 게임 특성상 난이도가 상황에 따라 많이 다르고 부족한 유아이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포더킹은 스팀 정가 이만 오백 원 게임인데 이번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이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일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금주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먼저 에픽스토어에서 정가 만 오천오백 원에 메타스코어 칠십팔 점을 받은 탄막 슈팅과 타이핑을 결합한 액션 게임 더 텍스토시스트 레이 비비아의 이야기를 십일월 십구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정가 삼만 이천오백 원에 메타스코어 팔십 점을 받은 엠엠오 우주 시뮬레이션 게임 엘리트 데인저러스와 정가 만 오백 원에 오픈 크리틱 스코어 육십삼 점을 받은 퍼즐 액션 어드벤처 게임 더 월드 넥스트 도어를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제공 예정입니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오늘 추천한 게임 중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 합니다. 우선 응모 방법은 영상 댓글에 금주 추천 게임 중 원하는 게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추첨은 주말 게임 생방송 도중 추첨을 할 예정인데, 자세한 추첨 및 생방송 일정은 커뮤니티 게시물을 이용해 공지 예정이니 구독과 알람 설정에 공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